안녕하세요. 디자이너 혜빈입니다. 제가 오늘 보여드릴 셀프 스타일링은요, 볼륨 있는 반묶음 번 헤어입니다. 오늘 제가 이 드라이기를 사용할 건데요. 이 드라이기 같은 경우에는 바람 세기가 굉장히 강해서 뿌리 볼륨이 굉장히 잘 삽니다. 오늘부터 이 드라이기를 사용하여서 반묶음 번 헤어 스타일 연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드라이기로 뿌리 볼륨을 살립니다. 반묶음 번 헤어는 웨이브가 있어야 더 예쁩니다. 지금부터 아이롱으로 웨이브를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드라이 후에 반묶음 형식으로 귀에서 올리시지 마시고요. 이마 지점에서 동그랗게 반묶음을 합니다. 묶은 후 모발을 당겨서 볼륨을 더 형성시켜줍니다. 반묶음 번 헤어의 볼륨을 살리기 위해서 꼬리빗을 이용하여 backcomb을 넣을게요. 꽃처럼 정중앙에서 다 펴준 후에 정중앙을 잡고 나머지 머리를 돌려서 묶어줍니다. 반묶음 번 헤어 완성입니다. 올 여름 물놀이 할 때 머리가 젖으면 볼륨이 없어지는 것을 방지할 수 있겠죠? 지금까지 박승철 헤어스투디오 중계롯데마트점 디자이너 혜빈이었습니다.